자, 우리 행복한 타워를 올라가 보아요. 행복 타워. 타닥타닥. 자, 여러분 타워 올라갈 때는 제가 채팅을 보지 못하거든요. 그러니까 채팅 보면은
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.
아씨, 아 맞다, 료미 있었구나. 나 료미 존재를 까먹고 있었어. <laughs> 나 료미 존재, 아 잘했어.
<laughs> 화장실 갔다 왔다.
나 료미 존재를 완전히 까먹고 있었어. 어허허, 료미야 빨리 탑 올라가자.
아, 사람들이 저 따라와요.
안 돼.
<laughs>
그러면 올라가서 못 따라오게 해.
아, 채팅인데 어떡하라고.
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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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야. 설마 료미 이것도 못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?
네.
네?
<laughs>
료미 나한테 특훈을 받지 않았어.
아니, 컴퓨터로는 할 수 있지. <laughs>
컴퓨터가 더 쉬워?
네.
몇몇 사람들은 모바일이 더 쉽다고 하던데. 후야!
<laughs>
지금 내가 1등으로 올라가도 모자랄 판에 지금 내가 벌써 세 손가락 안에도 못 들게 생겼다고.
아, 나 못하겠어. <laughs>
료미 어디야? 설마 밑에 아니지? 야! 야, 나보다 먼저 올라온 친구들이 2명이나 있네.
아, 저 빨간색이 있어요.
야, 아, 나는 여기 있는 시청자분들 전부 다 이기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.
그거 이상한데?
여기 집중해야 돼. 여기 아슬해. 여기 뭔가 죽을 수도 있어. 살려줘. 야!
안 살려줘도 빨리 안 때리는데.
응, 안 살려줘. 한번 해봐.
응, 안 살렸죠.
겁나 얄밉다. <laughs> 혼내고 싶다, 괜히.
<laughs>
흐야. 아! 나 지금 많이 올라왔어.
있어요.
왜?
왜 저 빼고 뭐 캔디 먹어요?
아, 소리 나?
네.
아, 나 목이 안 좋았어. 내가 분명히 우리 팀 대저택 다 어이없다. 이야! 내가 1등, 내가 1등, 내가 1등. 내가 1등이네? 자, 여러분.
오.
역시 집사가 1등 했습니다. 집사가 집사했다. 야, 사암이 왔어?
여보세요?
아니, 왜 걸으셨어요?
사암이 타워오브헬 깨게 해주려고. 사암이 타워오브헬 한 번이라도 깼어, 못 깼어?
맛있다.
아, 한 번도 못 깼어요.
아니, 그거를 먹겠다니.
내가 오늘 무조건 깰 수 있게 해줄게.
야, 나 실력 개똥이라 그래, 내가.
자, 잘 들어봐. 잘 들어봐. 다음 맵에서 사암이가 깨면은 료미 월급 절반 삭감. 못 깨면은,
와, <laughs>
그건 아니에요.
아니야,
네.
그건 아니에요.
아니야. 못 깨면은 료미 월급 곱하기 2 어때?
어, 미쳐야지.
오케이, 오케이. 사암아 깨지 마라. 사암아 깨지 마라.
자, 그러면은 딜이 성립되었죠?
이렇게 한다.
자, 가자.
가자.
아,
일단 기다려봐.
제발 어려운 거 걸려라, 어려운 거.
자, 간다.
아, 제발, 쉬운 거 걸려라.
자,
어려운 거 걸려라. 야, 사암아, 조용히 해.
간다. 라운드 건너뛰기.
네.
뿅!
가자!
뭔데?
가자!
나 이거 처음 해본데.
<laughs>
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쉬워. 괜찮아. 뭐야, 이거? 집사요, 이것 좀 아니잖아! 집사요, 이게 뭐야!
아, 이거 뭐야?
와, 깼다!
이게 뭐야?
깼다!
아, 깼다!
겁나 웃긴데.
와, 깼다!
3이 깼어. 야, 256배속 뭐냐?
아, 깼어!
<laughs>
이게 뭐야,
깼어, 깼어, 깼어.
깼다!
256배속 실화야?
료미 월급 절반! 료미 월급 절반!
와, 절반!
아니, 진짜요, 이거는 불공평하잖아요.
와, 깼다!
<laughs> 야, 료미 월급 절반 축하합니다.
와, 절반!
아, 진짜요. 저 그냥 나갈게요.
Congratulation. 아,
나갈게요.
료미, 야, 1024배속 봤어?
아니, 나갈게요.
자, 이제 여러분들과 게임을 할 건데요. 제가 스테이지의 높이를 조금씩 높일 겁니다. 그래서 한 명이라도 깨면은 다음 조금 더 높은 스테이지로 갈 수 있고요.
어우씨.
만약에 깨지 못한다면 서버를 종료하고 다른 분들과 함께
예.
새로 할 거임!
그 스테이지에서 진행하도록 하죠. 그 높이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
알겠습니다.
자, 12단계. 한 명이라도 깨면은 이 인원 그대로 다음 스테이지로 갈 것이고요. 뭐야, 벌써 깨네.
예, 여동네.
야, 깼기 때문에 다음 스테이지로 가죠. 다음은 15단계. 봐봐, 올라왔잖아. 자, 다음에 20단계 갑니다. 야, 저 친구 겁나 월 홉 잘하네. 슥, 슥, 슥. 오호! 25단계 가도록 하죠.
아니, 화면 보는데도.
슥, 슥, 아야. 슥, 슥, 슥. 슥, 슥. 안 돼! 야, 특등이 혼자 올라가 있다. 야, 성공! 다음에는 30단계 도전하겠습니다. 야, 이건 좀 어렵다. 이건 나도 힘들다. 아니, 특등이 왜 저러지?
집사형, 집사형.
왜? 야, 성공!
그냥 말해봤어요.
아, 그래. 35단계 가도록 하죠. 35단계 할 수 있을까? 슥, 슥, 슥. 아! 아니, 벌써 한 명 올라갔다고, 특등이. 아싸, 나 성공! 유후! 자, 다음 라운드. 40, 40. 야, 이건 좀 힘들다. 솔직히 이건 좀 힘들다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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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아, 성공할 뻔했는데. 아싸, 성공! 와! 와, 이게 되네. 와. 현재 45단계 중이고요. 45단계 이미 2명이나 성공했네. 아, 진짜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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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하하, 안 돼. 타, 타, 타. 아니야, 월 홉 못하겠어. 제 월 홉의 한계는 45단계를 통과할 수 없다는.
오, 256.
자, 그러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바.
찌빠.